Why would I want to fly? 그녀의 모든 것이 되기보다는 소중한 작은 것이 되길 바라며 늘 곁에서 쉴 곳이 되어주는 든든한 나무가 되겠습니다. 그가 힘들어하거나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캄캄한 바다 위 반짝이는 별이 되어 항상 그의 손을 놓지 않겠습니다. 앞으로 함께하는 날들은 기대나 설렘이 있는 날보단 평범한 보통이 더 많을 겁니다. 특별한 어느 날보단 평범한 오늘을 항상 감사하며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인생이 힘들 때면 오늘 이 순간을 기억하고 함께 이겨내겠습니다. 오늘의 행복이 당신 덕분이라는 것에 감사하며 서로 평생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겠습니다. 행복한 가정과 미래를 이룰 것을 여러분들 앞에서 약속합니다. 2024년 2월 24일 신랑 정기빈 신부 최정화 Darling if you don't mind I'll take your hand tonight we could Don't oh, take your hand tonight. We could just slow down tight.